여보, 전화도 안 받고 도대체 거기서 뭐 하는 거야?
여보, 집에다 폰을 두고 나왔나 봐.
뒤에 뭘 숨기는 거야? 이번엔 뭐야?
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
뭐가 아니야?
나를 그렇게도 못 믿어요?
내 뒤통수를 한두 번 쳤어야지. 얼른 비켜. 이 돈 어디서 났어? 설마 당신 우리 어머니 통장 손 뗀 거야?
아니, 무슨 소리예요. 이건 제가 몰래 모아둔 돈이에요.
돈을 모아. 당신은 맨날 나한테 손 벌려서 친정 갖다 바치기 바쁜 사람이잖아. 아직도 시치미 뗄 거야. 어머니가 벌써 다 말씀하셨어?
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일주일 전.
어머니, 남편 회사는 물론이고 빚쟁이들이 집까지 찾아온다는데요.
얼마나 빚을 졌다는 거야?
20억이요. 저희가 감당이 안 돼요.
그럼 어쩌면 좋아.
그런데 어머니, 혹시 모아두신 돈 있으시죠?
그게 평생 모은 돈이 5억 정도 될 것 같은데.
급한 불이라도 끄게 5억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?
그래, 가자. 우리 아들 도와야지.
참나, 시어머니는 왜 입이 이렇게 가벼워?
회사 망한다고 거짓말하고 엄마한테 왜 돈을 빌린 거야?
우리 동생 결혼하는데 집 살 돈이라도 주고 싶었다고요.
당신 미쳤어? 우리 어머니 평생 모은 노후자금을 처남 결혼식에 쓴다고?
시어머니는 시골에서 혼자 사시는데 돈 쓸 데도 없잖아요.
평소에 친정 보태주는 건 내가 눈 감아줬어. 그런데 이번엔 우리 어머니까지 속여.
전에 1억만 달라고 했을 때 안 줬으니 어쩔 수 없었잖아요.
누나, 돈 준비 다 됐어. 돈 받으러 왔어요.
처남, 결혼 자금이 얼마나 필요한데?
집값만 7억인데 누나가 오늘 5억 해주기로 했어요.
좋은 집 살고 싶은 건 알겠는데 이 돈은 못 줘.
매형, 이게 무슨 소리예요? 누나가 벌써 약속했는데 말 바꾸시는 거예요?
당신 누나가 그동안 나한테서 얼마나 뜯어갔는데 이제 우리 어머니 노후자금까지 노린다고? 절대 안 돼.
누나, 매형이 저러는데 뭐라고 안 하고 보고만 있어.
남도 아니고 친동생이잖아요. 매형이 처남 도와주는 게 당연하죠.
도와주는 건 나도 찬성이야. 그런데 한도가 있는 거잖아. 30살 먹은 백수가 매일 빈둥거리면서 누나 돈만 뜯어먹고.
애는 아직 젊어요. 결혼하면 달라질 거예요. 결혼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.
매형, 딱 한 가지만 물을게요. 이 돈 주실 거예요? 말 거예요?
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절대 안 줘.
못 준다는 거죠? 좋아요. 누나, 매형 회사 곧 망할 것 같은데 이혼하는 게 낫지 않아?
지금 협박하는 거야? 처남 말이 당신 생각이기도 한 거야?
어차피 당신 회사도 망할 거면서 이 돈 안 주면 저 이혼할 거예요.
어떤 명분으로 당신들이 내 회사가 망한다고 확신해?
사장님, 신제품 반응이 좋아서 여기저기에서 투자한다고 연락이 많이 오는데요.
오후에 미팅 잡아주세요.
뭐야, 회사 어려운 거 아니었어?
왜? 망하지 않아서 실망이라도 했나 봐. 세월이 약이라더니 오늘 당신 진짜 모습을 봤어.
내 결혼 자금은?
여보, 방금 이혼하자는 말은 진심이 아니었어요. 내가 당신 없이 어떻게 살아요. 동생도 공짜로 가져간다는 게 아니고 빌려주는 거예요.
끝까지 돈돈거리는 거 보니 이때까지 같이 산 시간이 아까워.
돈 몇 푼 준다고 너무 허세 부리는 거 아니에요? 누나 아니었으면 누가 매형이랑 살아줬겠냐고요?
당신들 정말 한통속이구나?
동생 말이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. 나보다 돈이 더 중요해요.
당신이랑 새 출발하고 싶었는데 이제 보니 사기꾼들이었네. 이혼하자고 했지? 좋아, 내일 당장 이혼하자.
남편의 돈을 마음대로 가져다 쓴 아내와 이혼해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